주말 동안은 몸이 움츠려드는 겨울 강추위가 이어졌습니다. 이번 주에는 그래도 온화한 겨울 날씨가 예상되는데요. 서해상에서 따뜻한 공기와 내륙에 있는 찬 공기가 만나서 비구름대가 형성됐습니다. 오늘 경북 북부 내륙에는 빗방울이 지나겠고요. 빗방울이 얼어서 도로가 결빙될 수도 있으니까요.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기온은 올랐지만 대기가 건조해졌습니다. 경북 동해안 지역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이니까요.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지역 미세먼지 계속해서 나쁨 상태 보이겠고요. 하늘빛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기온 살펴보시면 대구와 안동, 구미 모두 영하 일 도로 출발합니다. 한낮에는 대구의 기온 십이 도, 안동 십 도, 구미 십일 도로 오늘은 일교차에 대비를 잘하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 살펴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제주도 남쪽 해상에서 다가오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가끔 구름 많은 날씨 예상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대구의 아침 기온 영하 일 도, 청도 영하 오 도로 영하권으로 시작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와 청도 십이 도로 일교차가 크겠고요. 현재 구미의 아침 기온 영하 일 도, 문경 영하 이 도로 출발합니다. 낮에는 구미 십일 도, 문경 십 도 보이겠습니다. 이 시각 안동의 기온 영하 일 도, 봉화 일 도 가리키고 있는데요. 낮 기온은 안동 십 도, 봉화 구 도 예상됩니다. 포항의 아침 기온 이 도, 낮 기온 십이 도 전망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 미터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로 약간 높게 일겠고요. 일부 동해안 지역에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우리 지역 내일까지 구름 많은 상태 보이다 점차 맑아지겠고요. 당분간은 큰 추위 없이 온화한 겨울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